요신 이밥차.
아우, 덥다 더워. 이제 완연한 여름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름하면 어떤 음식이 생각나세요? 저는 콩국수가 생각나요. 오늘은 두부로 콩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두부 한 모, 찌개용 두부가 더 부드러워요. 두유 대신 물이나 우유를 사용해도 돼요. 콩가루가 없으면 미숫가루도 괜찮고 통깨 대신 견과류도 좋아요. 땅콩버터 한 스푼, 소금이나 설탕을 넣어주세요. 나중에 첨가해도 돼요. 시원하게 면을 헹구고 만들어둔 콩물을 넣어줍니다. 오이나 토마토를 올려서 더욱더 상큼하게 즐겨보세요. 더운 여름 두부로 만든 콩국수 드시고 시원하게 보내세요. 궁금한 요리나 먹고 싶은 요리가 있으면 댓글로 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